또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사실상 대선 출마 선언했죠. 그러면 비박신당과 손을 잡을까요? 아니면 딴 곳으로 갈까요? 정계 개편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 역사의 큰 변화는 변방에서 나온다고 주장해온 변방장수 이재명 성남시장은 지금 이 주류 정치권의 합종연횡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이재명 시장 전화로 연결합니다. 나와 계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이재명입니다.
반기문 총장 나오겠죠, 대선에?
본인은 계속 준비하실 텐데 저는 아직도 이 예측을 바꾸고 싶지가 않습니다.
어떤 예측이요?
아마도 편하게 관료로 성장해 오신 분이셔서 아마 본인이 안전한 곳에 추대되거나 이러지 않고 격렬한 경선을 거쳐야 되거나 전망이 좀 불투명하거나 이러면 아마 저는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여전히 저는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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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니, 특파원들 앞에서는 나라를 위해서 한 몸 불사르겠다. 엄청난 투지를 밝혔는데 왜 이 꽃가마 타오지 않으면 안 나온다고 보시는 거예요?
그럴 거라고 보죠. 왜냐하면 아마도 이제 지금까지 뭐 소위 검증이라는 걸 거쳐보지 않았고 특히 제가 보기에는 이 원래 고위 공무원 했던 분들의 특성이 있는데 오랫동안 공무원을 하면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게 그 직업의 특성이거든요.
예. 예, 예, 예.
특성이기 때문에 체질도 그렇게 바뀌어 적응하게 됩니다. 뭐 변호사, 저 같은 변호사들도 <laughs> 직업병이 있거든요.
예. 예, 예.
<laughs> 근데 안전하고 확실하지 않으면 안 하는 거, 뭐 쉽게 아주 어려운 뭐 도전이나 심각한 위기를 뭐 겪어가면서 하거나 이런 거 잘 안 하시는 성향이 있습니다.
예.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그럼,
그리고 최근에 뭐 지금 뭐 박모 씨한테 돈을 받았다, 뭐 시효는 지났다고 하는데 이게 이대로 묻히기가 어렵습니다.
예, 박연차 전 회장으로부터 뭐, 예. 예.
왜냐하면 지금 이거를 검찰이 알면서도 그때 유엔 총장이어서 또는 뭐 외교부 장관이고 국제적 관계 때문에 넘어갔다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맞죠?
얘기를 들어보면 뭐 아니다고 말도 안 하고 수사 담당자들이 모른다.
네, 네.
진술은 했지만 쓰진 않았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그 수사 담당자들의 소위 특수직무유기에 해당됩니다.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처벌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당시 수사 라인들 그 공소시효는 아직도 남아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공소시효 남아있는 검사들이 형사상 문제가 되기 시작하면 받았냐 안 받았냐가 논쟁이 될 테고 결국 밝힐 수밖에 없게 됩니다.
네, 네.
예, 그것 사실 상당한 사실로 밝혀질 경우 심각한 타격이 있겠죠.
그 특수직무유기로 처벌받지 않으려면 당시 수사검사들은 계속 그런 진술 없었다고 잡아떼지 않을까요?
해야죠. 없었다고 해야 되는데 이제 있었냐 없었냐를 가지고 수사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이야 뭐 검찰이 자체적으로 모른 척하면 되는데 뭐 누가 고발을 한다든지 또 심각하게 사회적 문제 제기가 되면 수사해라 법률적으로.
예. 예. 그러니까 당시 수사검사를 누가 고발할 수 있군요.
그렇습니다.
예.
직무유기에 해당된다는 게 법률가들의 의견입니다.
네, 네. 혹시 이재명 시장은 고발할 생각 없으세요?
<laughs> 좀 두고 볼게요. <laughs> 네.
그런데 아무튼 이재명 시장의 그 분석에 의하면 비박신당하고는 함께 못하겠네요. 거기는 유승민, 뭐 오세훈, 뭐 이런 분들이 치열한 경선을 거쳐서 반기문 총장은 영입하지만 경선을 거쳐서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걸로는 안 가겠네요.
그건 모르죠. 뭐, 그 본인 마음인데, 가서 뭐 확실하게 이길 수 있다. 뭐 큰 고생 안 하고, 뭐 이러면 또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고, 경선 룰 문제도 있을 테고, 그게 그리 만만치는 않을 겁니다.
어허. 예. 그럼 새누리당은 아마도 이렇게 이 추대까지도 가능해 보이긴 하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
그쪽은 안 가겠죠. <laughs> 이미 본인이 거긴 선을 그으신 것 같아요.
그럼 새누리당도 못 가고 비박신당도 안 가고 그럼 어디로 갑니까?
모르죠, 저야. <laughs> 저는 일반적인 예측 말씀드리는 겁니다. 관료 출신이고, 또 편하게 이렇게 살아오신 분이셔서, 막 이 험악한 이 전쟁터 같은 정치판을 과연 상처를 감수하면서 돌파할 의지가 있을지
네. 예. 아니, 어디로 가시나고 제가 여쭤본 게 정치권 일각에서는 여기도 저기로도 안 가고 반기문 총장이 그냥 독자 세력화를 만들어서 거기로 나중에 비박신당 같은 것도 흡수하려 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건 어떻게 보세요?
상상이 많이 할 수 있죠. 상상 많이 할 수 있고, 왜냐하면 지금 현재 뭐 남아있는 친박이든 뭐 떼어져 나오는 비박이든 사실 이번에 대통령의 퇴진 요구를 하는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그 사실 몸통들이 세포 분열하는 거거든요.
예. 야, 예.
소위 구태 기득권 세력들이 이 나라를 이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 책임 안 지고 다시 권력을 장악해 보겠다고 지금 세포 분열에서 떼어져 나와가지고 자기는 아니다.
예. 예.
이렇게 소위 이제 얼굴을 가리고 있는데 그걸 국민들 입장에서는 쉽게 용인하기 어려울 테고 초기야 관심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뭐 지지율도 나오고 하겠지만 막상 다시 이 집단에게 이 나라 국가 운영을 맡길 것이냐라고 하면 아마 만만치 않을 거라서 뭐 새로운 뭐 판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예. 예, 예. 얼마 전에 SNS상에 범죄자 박근혜, 부역자 황교안, 상속자 반기문 이렇게 쓰셨잖아요.
네네.
왜 상속자라고 쓰셨나요?
이분이 박근혜 정권에 되게 우호적 태도를 취했고, 저는 특히 그 온 국민이 정말 도저히 용인할 수 없는 위안부 합의 이제 밀어붙여서 거의 일본에 완벽하게 이제 유리한 그런 결정한 것에 대해서 아, 박근혜 대통령이 잘했다고 칭찬했지 않습니까?
예.
그건 저는 그런 거라든지 또 본인이 이제 박근혜 쪽과 박근혜 쪽에 관심을 가지면서 본인의 이제 국내에 무슨 대통령 후보로 논의되고 이런 것들을 상당히 즐긴 것으로 보여지는데 결국 지금까지 이렇게 성장하고 현재 정치적 위치를 가진 것도 결국 이 보수 정권, 이명박 박근혜 이 보수 정권들과 함께 했기 때문에 부패 기득권 세력의 일부라는 점은 변할 수가 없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결국은 지금 부패 기득권 세력 박근혜, 새누리 이렇게 보여지는 이 집단들의 그 기득권들을 그대로 지금 양수받아서 승계해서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 뭐 상속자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새로운 세력, 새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없으니까.
조금 아까 내일 뭐 탈당 예고하고 있는 그 비박계 그냥 세포 분열일 뿐이다.
네.
그래서 잠깐 뭐 인기 끌 수 있을지 모르지만 아마 그 조금 더 지나면 국민들이 평가가 냉정해질 거다 이런 말씀 하셨잖아요.
네. 네.
조기 대선이 가시화되는데 그럼 그 대선 때까지 정계 개편은 어떻게 이루어질 걸로 전망하세요?
저는 그쪽이 전문가가 아니라서 <laughs> 변방에서 열심히 <laughs> 뭐 변방 지키고 농사 열심히 하고 뭐 그런 쪽이어서 전 정치계 재편에 대한 의견은 별로 없어요.
예.
뭐 저는 사실 가능하면 그런 것보다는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 진짜 심각한 삶의 문제, 재벌 체제 어떻게 정말 재정비할 거냐, 부당이득을 얻는 부당한 경쟁 구조인 이 엉터리 경제 질서 어떻게 할 거냐, 노동자들 제 임금도 못 받고 탄압받는 이런 얘기 좀 했으면 좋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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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정계 개편은 별로 관심 없다.
<laughs> 네.
이재명 시장 그냥 아무튼 더불어민주당 안에 후보 경선에 나가서 1등 노력해보겠다 이거죠.
네, 뭐 열심히 노력하고요. 뭐 열심히 노력해서 이기면 또 서로 힘 합쳐서 같이 하고, 뭐 그 국민이 또 선택 안 해주면 또 선택된 쪽 열심히 도와주고 그래야 되는 거죠.
예. 예. 국민의당과의 관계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 보세요? 그럼 대선 때까지.
아, 제가요? 아니면 당이?
더불어민주당이요. 만약 이재명 시장이 그 후보 경선에서 1등을 했다 그러면요.
저는 가능하면 뭐 야권 통합의 계기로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야권 연대해야 되고요.
예. 예.
국민들이 바라는 것은 새로운 정치 세력이 좀 새로운 나라 만들어 달라는 것인데, 국민의 입장에서 보면 민주당이나 뭐 국민의당이나 별로 차이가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예. 예.
그냥 정치인들이 편을 달리 먹고 있는 것 정도에 불과하죠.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머슴들이 편갈라 싸우고 있는데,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당은 통합과 연대의 대상이다 이 말씀이죠.
네, 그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만약에 반기문 총장이 국민의당에 가서 경선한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거는 이미 국민의당이 소위 보수 진영과 합친다는 뜻이 되겠죠.
예.
네.
국민의당은 그런 선택을 그럼 안 할 거라고 보세요?
반기문 총장이 국민의당으로 호롤단신 들어오거나 이럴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런 경우는 잘 없을 것 같고요.
예.
그건 정치 세력 간 타협이 돼야 같이 뭐 들어와서 경선이든지 뭐 추대든지 할 텐데 이미 그렇게 되는 상황이 되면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안 되도록 하는 게 우리 정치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국민의당도 야권이니까 야권 지지자들이 상당히 많이 몰려 있고.
예. 그런데 이 대목 전문가는 아니라고 하셨습니다만 이게 제가 안 여쭤볼 수가 없는 게요.
네.
국민의당은 개헌 추진을 당론으로 채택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개헌을 고리로 반기문 총장 세력 그리고 비박계 세력과 좀 크게 하나로 묶을 수도 있다 이런 구상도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거기에는 더불어민주당에 있는 개헌을 주장하시는 분들까지도 일부 가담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온단 말이죠. 이런 아주 커다란 의미의 즉 그분들 표현에 의하면 친박과 친문을 뺀 거대한 제3지대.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친박과 친문을 왜 빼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laughs> 그것도 또 야권이 중요한 한 세력인데 뭘 빼고 이렇게 뭐 한다는 것 저는 뭐 별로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예.
저는 국민들 입장에서 정말 봐줘야 된다. 이게 이제 소위 구태기득권 세력들이 다시 부활하는 방식의 부활하는 수단으로 개헌이나 정계 개편이 악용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역사적으로 언제나 그래봤거든요. 뭐 옛날 3당 합당도 그랬고, 소위 6.29 선언도 그랬고, 이런 것들이 결국 국민들의 그 절절한 열망들을 다 꺾어버리고 그냥 현재 있는 이 기득권 세력이 그대로 유지되는, 얼마나 국민들 입장에서는 좀 절망하겠습니까?
예. 예. 알겠어요.
네네.
예. 개헌 매개로 한 무슨 합종연횡은 한마디로 기득권 세력의 자기 기득권 지키기다. 이렇게 딱 규정하시는군요.
저는 개헌이 지금 현재 상태 시기로 이 지금 퇴진에 집중해야 될 때고, 탄핵 퇴진에, 그다음에 탄핵 퇴진이 되면 그다음부터 60일 안에 지금 새로운 국가 리더십을 구축해야 되는데 실제 시간이 안 되고요.
예. 예.
두 번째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칼장수 입장에서, 국민이 이제 칼장수라고 하면 이 칼장수 입장에서 칼을 예를 들면 선량한 사람이 가서 뭐 살림살이에 쓸 수도 있고 뭐 요리하는 데 쓸 수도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수술하는 데 쓸 수도 있고요.
예.
근데 이게 나쁜 의도를 가진 예를 들면 그 강도나 이런 데다 팔면 안 되잖아요.
예.
근데 지금 개헌 문제가 선의에서 시작된 측면도 일부 있지만 사실은 기득권자들, 그러니까 부패 기득권자들의 권토중래를 위한 수단으로 지금 많이 오염이 됐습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별로 적절치 않다고 보죠.
결선 투표제에 대한 의견은 어때요?
저는 뭐 과거부터 말씀드린 대로 유럽이나 서구 선진국처럼 결선 투표를 하는 게 국민들의 의사가 제대로 반영되기 때문에 좋다고 봅니다.
네. 이건 선거법 개정만 하면 된다고 보세요? 개헌 사안이라고 보세요? 그것도 논란이 있는데.
저는 뭐 이런 건 법률 개정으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는데 또 입장이 또 다른 쪽도 뭐 많더군요.
가능하다? 아무튼 그러니까 가능하다면 선거법 개정으로 결선 투표제는 대선 전에 도입하는 게 좋겠다.
그런데 그거는 뭐 법률상 가능한지 논란이 있으니까 그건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예. 예, 예. 한참 지지도가 오르시다가 좀 주춤하고 꺾이는 모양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감수해야죠. 뭐. 국민들께서 기대를 하다가 또 한번 좀 더 생각해 봐야 되겠는데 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예.
그거야 이제 제가 미래에 관해서 좀 말씀드리고 또 그러면 또 믿음을 주는 분들이 늘어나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과거에 대한 얘기만 했으니까요.
알겠습니다.
네, 과거에 대한 얘기들은 많이 했고 이제 그게 어느 정도 성과가 나니까 그건 이제 끝난 일이 거의 돼가는 거고.
그럼 미래 비전 관련해서 자신이 내세울 최고의 공약 혹시 있다면 한두 가지.
저는 이 사회의 제일 심각한 문제가 불공정, 불평등이고요.
네.
우리나라가 가야 될 길은 공정이고, 그다음에 그 공정의 제일 핵심 가치는 법을 지키는 사회, 그다음에 공정한 사회.
예.
예를 들면 노동이든 경제든 재벌이든, 그리고 특히 이제 국민들의 삶이 워낙 어려우니까 복지 확대를 통해서 경제적인 재기, 또 선순환을 좀 만들어내자 그런 겁니다.
예. 예. 예.
공정한 사회.
그러면서 복지 확대가 들어가네요.
핵심입니다. 저는 복지 확대를 통해서 경제 성장이 가능하지 지금처럼 해가지고는 백약이 무효라고 생각합니다.
안 된다.
왜냐하면 대공황 때 그 대공황을 극복한 제1의 길이 사실은 복지 정책을 도입하고 노동권을 강화해서 노동자들의 몫을 내린 거거든요.
예, 예, 예.
가계의 몫을 내린 거.
그 복지의 방법으로 기본소득제가 많이 거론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의 기본소득을 도입하고 그 전 단계로 기본소득 논의를 키우려고 청년 배당을 시작한 사람이어서 저는 제일 중요한 정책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이런 뭐 기본소득이나 복지 확대를 핵심으로 내세우시면서 얼마 전에 내가 진짜 보수다 이러셨어요.
네.
그게 앞뒤가 맞아요?
<laughs> 사람은 보수적 요소와 진보적 요소가 동시에 다 있는 건데, 제가 하자고 하는 좀 합법적 사회, 부정부패 없는 사회, 공정한 사회, 법을 지키는 사회, 대기업이 중소기업이나 노동자를 착취하지 못하는 사회, 이런 거를 하자는 것 정도는 다 보수의 가치다.
예. 그러면 그 이재명 시장이 생각하는 진보는 뭐예요?
진보는 예를 들면 새로운 질서를 만들자는 거죠. 예를 들면 뭐 당으로 치면 녹색당이나 뭐 노동당이나 최소한 정의당 정도는 돼야 진보당이라고 진보 진영이라고 하는 거지 민주당이 하자고 하는 이런 보통 민생에 관한 문제 얘기하는 게 무슨 그게 <laughs> 진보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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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더 이 미래 비전에 대한 구체적 얘기들을 더 들을 수 있는 기회 많이 갖도록 하죠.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왜 이 꽃가마 타오지 않으면 안 나온다고 보시는 거예요?
그럴 거라고 보죠. 왜냐하면 아마도 이제 지금까지 뭐 소위 검증이라는 걸 거쳐보지 않았고 특히 제가 보기에는 이 원래 고위 공무원 했던 분들의 특성이 있는데 오랫동안 공무원을 하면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게 그 직업의 특성이거든요.
예. 예, 예, 예.
특성이기 때문에 체질도 그렇게 바뀌어 적응하게 됩니다. 뭐 변호사, 저 같은 변호사들도 <laughs> 직업병이 있거든요.
예. 예, 예.
<laughs> 근데 안전하고 확실하지 않으면 안 하는 거, 뭐 쉽게 아주 어려운 뭐 도전이나 심각한 위기를 뭐 겪어가면서 하거나 이런 거 잘 안 하시는 성향이 있습니다.
예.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그럼,
그리고 최근에 뭐 지금 뭐 박모 씨한테 돈을 받았다, 뭐 1년 지났다고 하는데 이게 이대로 묻히기가 어렵습니다.
예, 박연차 전 회장으로부터 뭐, 예. 예.
왜냐하면 지금 이거를 검찰이 알면서도 그때 고발을 한다든지 또 심각하게 사회적 문제 제기가 되면 수사해라 법률적으로.
예. 그러니까 당시 수사검사를 누가 고발할 수 있군요.
그렇습니다.
예.
직무유기에 해당된다는 게 법률가들의 의견입니다.
네, 네. 혹시 이재명 시장은 고발할 생각 없으세요?
<laughs> 좀 두고 볼게요. <laughs> 네.
그런데 아무튼 이재명 시장의 그 분석에 의하면 비박신당하고는 함께 못하겠네요. 거기는 유승민, 뭐 오세훈, 뭐 이런 분들이 치열한 경선을 거쳐서 반기문 총장은 영입하지만 경선을 거쳐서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걸로는 안 가겠네요.
그건 모르죠. 뭐, 그 본인 마음인데, 가서 뭐 확실하게 이길 수 있다. 뭐 큰 고생 안 하고, 뭐 이러면 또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고, 경선 룰 문제도 있을 테고, 그게 그리 만만치는 않을 겁니다.
어허. 예. 그럼 새누리당은 아마도 이렇게 이 추대까지도 가능해 보이긴 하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
그쪽은 안 가겠죠. <laughs> 이미 본인이 거긴 선을 그으신 것 같아요.
그럼 새누리당도 못 가고 비박신당도 안 가고 그럼 어디로 갑니까?
모르죠, 저야. <laughs> 저는 일반적인 예측 말씀드린 겁니다. 관료.
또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사실상 대선 출마 선언했죠. 그러면 비박신당과 손을 잡을까요? 아니면 딴 곳으로 갈까요? 정계 개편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 역사의 큰 변화는 변방에서 나온다고 주장해온 변방장수 이재명 성남시장은 지금 이 주류 정치권의 합종연횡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이재명 시장 전화로 연결합니다. 나와 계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이재명입니다.
반기문 총장 나오겠죠, 대선에?
본인은 계속 준비하실 텐데 저는 아직도 이 예측을 바꾸고 싶지가 않습니다.
어떤 예측이요?
아마도 편하게 관료로 성장해 오신 분이셔서 아마 본인이 안전한 곳에 추대되거나 이러지 않고 격렬한 경선을 거쳐야 되거나 전망이 좀 불투명하거나 이러면 아마 저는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여전히 저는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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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니, 특파원들 앞에서는 나라를 위해서 한 몸 불사르겠다. 엄청난 투지를 밝혔는데.
유엔 총장이어서 또는 뭐 외교부 장관이고 국제적 관계 때문에 넘어갔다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맞죠?
얘기를 들어보면 뭐 아니다고 말도 안 하고 수사 담당자들이 모른다.
예, 예.
진술은 했지만 쓰진 않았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그 수사 담당자들의 소위 특수직무유기에 해당됩니다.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처벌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당시 수사 라인들 그 공소시효는 아직도 남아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공소시효 남아있는 검사들이 형사상 문제가 되기 시작하면 받았냐 안 받았냐가 논쟁이 될 테고 결국 밝힐 수밖에 없게 됩니다.
네, 네.
예, 그것 사실 상당한 사실로 밝혀질 경우 심각한 타격이 있겠죠.
그 특수직무유기로 처벌받지 않으려면 당시 수사검사들은 계속 그런 진술 없었다고 잡아떼지 않을까요?
해야죠. 없었다고 해야 되는데 이제 있었냐 없었냐를 가지고 수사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이야 뭐 검찰이 자체적으로 모른 척하면 되는데 뭐 누가고 출신이고 또 편하게 이렇게 살아오신 분이셔서 막 이 험악한 이 전쟁터 같은 정치판을 과연 상처를 감수하면서 돌파할 의지가 있을지
예. 네. 예. 아니, 어디로 가시나고 제가 여쭤본 게 정치권 일각에서는 여기도 저기로도 안 가고 반기문 총장이 그냥 독자 세력화를 만들어서 거기로 나중에 비박신당 같은 것도 흡수하려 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건 어떻게 보세요?
상상이 많이 할 수 있죠. 상상 많이 할 수 있고 왜냐하면 지금 현재 뭐 남아있는 친박이든 뭐 떼어져 나오는 비박이든 사실 이번에 대통령의 퇴진 요구를 하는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그 사실 몸통들이 세포 분열하는 거거든요.
예. 야, 예.
소위 구태 기득권 세력들이 이 나라를 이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 책임 안 지고 다시 권력을 장악해 보겠다고 지금 세포 분열에서 떼어져 나와가지고 자기는 아니다.
예. 예.
이렇게 소위 이제 얼굴을 가리고 있는데 그걸 국민들 입장에서는 쉽게 용인하기 어려울 테고 초기야.
예.